경제 흐름, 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쭉 보시면은, 예, 일단 오늘 장이 안 좋은데 삼성전자가, 예, 지금 칠백 원 올랐죠. 예, 그래서 이게 웬일인가. 아, 그래서 일단은 너무 지금 빠졌죠. <laughs> 그래서 지금 너무 빠졌는데 반도체 관련해서, 어, 지금 살짝 반응이 왔습니다. 지금 이거는 뭐 어찌됐거나 최대 실적이 나왔, 나왔죠. 예, 나왔고 지금 굉장히 못 가고 있었는데 앞으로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재용 회장 또 이제 사면론에 대한 부분이겠죠. 어, 그래서 주가는 이제 선반영이라 어, 지금 미리 움직임이, 예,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일단은 기업적인 문제는 없습니다. 어, 없는데 문제는 뭐죠? 이제 인텔이죠. 예, 그래서 인텔이 지금 당장은 못 만듭니다. 못 만들지만은 이번에 포기하지 않고 만들면은, 예, 위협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올랐어요. 어, 그래서 일단 삼성전자에 대한 저력은 굉장히 또, 어, 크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일단은 요런 이슈가 있고요. 어, 앞으로 지금 어떠한 지금 멀티플로 기업을 확장시켜 갈지 굉장히 또 큰 관전 포인트다라는 부분들. 그러면서 오늘 맥스트, 야, 지금 이거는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종목이죠. 예, 그래서 따상을, 따상상이죠. 예, 그래서 이만 원에서 시작했다가 바로 지금, 예, 상한가 직행했는데 내일 또 상한가 또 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종목 나오면 좀 잡을 수 있게 기회도 못 주고 이제 이러는데 참 안타깝다. 그래서 여기는 재료가 뭐냐, 아, 지금 메타버스 원천 기술이죠. 어, 지금 에이알에 대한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회사 직원들은 대박이 난 거죠. 예, 스톡 옵션으로 뭐 이제 몇천 원짜리 주식으로 이제 가지고 있을 텐데 굉장하다라는 부분들. 예, 지금 보시면 현대차, 삼전, 대우조선 해양과 같이 이제 솔루션 사업을 진행 중이다. 그래서 지금 스마트 팩토리까지. 예, 그래서 앞으로 지금 메타버스에 굉장히 중요한 축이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알체라에 대한 충격이 아직도 가지 않았는데, 예, 지금 여기 또 올라왔고, 지금 자이언트 스텝 같은 경우도 지금 이게 오면서, 어, 지금 스텝이 조금 꼬였죠. <laughs> 예. 그래서 일단 대장이 바뀌고 일단 많이 올랐습니다. 이것도 이만 원짜리에서, 예, 지금 십일만 원까지 갔으니까. 그래서 저는 뭐 끝났다고 보지 않습니다. 아, 지금 앞으로 요거에 대한 부분들, 예, 메타버스에 대한 부분은 일단은 이제 빅테크 기업들이 어떻게 진출하겠다라는 구체적인 얘기가 나와주면은 더 빠르게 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단은 숨고르기 중인데, 일단은 로블록스가 들어오죠. 어, 들어오고 또 이제 페이스북의 또 오큘러스에 대한 부분도, 어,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어, 지금 요거에 대한 기대가 메타버스는, 예, 지금 이 바람을 타고 같이 이제 올라갈 것이다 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일단은 지금 뭐 이제 이티에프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 나오곤 있는데, 앞으로 이제 어떠한 기업들이 예, 또 튀어나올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크게 이제 수혜를 볼 종목도 있는데, 일단은 이제 네이버에 대한 부분이 관심이 가죠. 어, 근데 네이버는 지금 아주 큰 위기에 봉착했다고 보여집니다. 일단은 사업 성장은 잘하고 어, 지금 굉장히 또 글로벌적으로 견실한 기업으로 잘 커가고 있는데, 문제는 뭐죠? 예, 모든 문제는 내부에서 난다라고, 가화만사성, 이거는 뭐 지금 동서고금을 말론하고 막론하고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가정이 안정이 되지 않으면은 어떠한 것도 해낼 수가 없는 거죠. 이거는 뭐 그냥 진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에서 지금 뭐 갑질이라든지 뭐 이제 참 입에, 입에 담기도 힘든 그런 일들이 이제 벌어졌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노동부 고용부에서 근로감독 들어갔죠. 이러면은 기업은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와해되고 서로 이제 고소고발하고, 에, 지금 어, 머튀기는 싸움을 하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가 아무리 제 아무리 잘났어도 내부적으로 지금 근로문화에 대한 혁신 이런 부분들을 잘 잡, 잡지 못하면은 결국은 여기서 끝난다. 그래서 크는 기업과 망한 기업은 예, 가화만사성에 있다라는 부분들. 카카오도 최근에 지금 뭐 금평이라든지 급여에 대한 문제가 또 시끄러웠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다 지금 예, 그 뭐 다 혜택을 볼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인간적으로 어, 지금 대우를 해주면서 어, 만들어가는 근로 문화가 정착이 돼야지. 뭐 아무리 지금 뛰어난 기술이 있으면 뭐합니까? 지금 자중질환 나가지고 회사가 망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는 굉장히 저는 어, 사업 성장성은 높지만은, 카카오보다 지금은 높지만은 내부적인 리스크 때문에 요거는 조금 많이 아니다라는 부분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클지 모르지만은 결국은 오래 갈 수가 없을 걸로 이제 여겨지는 대목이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봉합을 하고 다시 또 제로베이스에서 어, 새 출발을 할지 특단의 대책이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또 중요한 또 이슈로 자리 잡혔고요. 그래서 지금 일단 메타버스에 대한 부분들은 너무 중요합니다. 이거는 뭐 너무너무 중요하고, 지금 광주광역시에서 하는 부분들을 또 안 내렸죠. 또 이제 부산 같은 경우는 구글 스타트업 같은 거 어, 여기 또 하겠다라고 했는데, 지자체에서 박차고 그냥 해버렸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예산 타고 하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될지 안 될지도 모릅니다. 그냥 저질러 버려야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예, 지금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부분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그러면서 지금 오늘도 이슈가 굉장히 또 큰 게 있죠. 예, 그래서 치료제 관련해서 어, 지금 확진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크다 보니까 아, 지금 마스크, 예, 그래서 야, 지난번 <laughs> 지금 뭐, 참 얼마 안 됐습니다. 아, 얼마 안 됐고 지금 뭐 한 달도 안 된 것 같은데 독립기념일이라고 해서 이제 미국 뭐 휴가 가고 막 그랬었죠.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조금 전에 뭐 다 백신 맞으면은 뭐 맥주 쏜다 이런 얘기 있었죠. 예, 그러지만 지금 어떻게 됐죠? 결국은 지금 돌파 감염에 대한 이슈가 지금 미국 오십 개 주를 다 덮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예, 없던 일로, 예, 그래서 지금 맥주 파티 이런 것도 없고, 어, 지금 백신 맞으면 인센티브 이런 것도 없고, 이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예, 백신 맞았는데도 지금 아스트라제네카, 얀센 뭐 문제 나온다 이러는데 이거 뭘 믿고 맞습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조금 거시기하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미접종자에 대한 분노 커져. 어, 지금 접종을 해도 지금 돌파에 대한 이슈가 큰데, 예, 지금 미접종자들에 대한 부분들도 크다라는 부분들이죠. 예. 그래서 지금 델타 변이 하루에 십만 명씩 나올 것이다. 아, 영국 이십만 명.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계속 불거지고 있고, 독일도 지금 이십만 명에 대한 부분들 얘기가 나왔죠. 어, 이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기사로 나온 얘기를, 예, 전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학교며 어디며 지금 영화관이며 계속 창궐 이슈가 큰데, 예, 지금 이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 어, 얼마나 지금 중요하냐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돌파 감염 급증, 어, 마스크 써라. 그래서 지금 방송 들으신 분들 <clears throat> 모든 지금, 예, 시청자분들께서는 절대적으로, 예, 마스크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스크 안 쓰고 다니다가 또 이제 모임데 갔다가 걸리면은 개인만 손해예요. 이거는 뭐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불편하게 좀 더 가야 됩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정부에서 지금 좀 더 창궐 하면 쪼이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쪼이고 끝내라. 어, 좀 빡세게 쪼여가지고 그래야 빨리 끝나겠죠. 그래서 지금 찔끔찔끔 하면은 어찌됐거나 활동량이 있는데 지금 이거에 대한 부분들이 좀 크지 않겠나라는 부분들, 지금 제가 볼 때 이런 추세라면은 뭐 삼천 명도 그냥 갈 것 같아요. 예, 지금 굉장히 또 큰 거죠. 그래서 싱가포르, 대만에서 하는 것만큼만 하자. 아, 그래가지고 좀 줄어들면은 그때 좀 추이를 봐서, 어, 좀 확 줄어야지. 지금 천 명 위에서는 이건 안 되죠. 예, 일단은 한 적어도 한 육백 명대, 예, 칠백 명대까지는 와야, 아, 조금 이제 여유가 있는 거지. 이거 굉장히 또 엄중한 시국이다, 아, 라는 부분들. 예. 그러면서 지금 굉장히 또 이슈가 큰 게 요거 저 비비씨, 예, 델타 변이 심각한, 예, 구충제와 우유가, 어, 치료제로 둔갑이 됐다. 그래서 참으로 지금 안타까운 국가입니다. 아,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 어, 지금 렉키로나 승인이 났죠. 어. 그래서 지금 이게 치료제가 없다 보니까 우유니 구충제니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어, 판다라는 거죠. 그것도 이제 천 퍼센트 폭등시켜가지고 너무나도 지금 안타깝습니다. 아, 지금 이런 부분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는데, 에, 지금 이제, 에, 치료제 경구용과 흡입용, 어, 지금 이 개발한 업체들, 어, 지금 어디까지 왔나라는 부분이죠. 어, 그래서 보시면은 부광약품, 네, 대웅제약, 예, 일단은 다 한 번씩 미끄러졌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이 있고, 지금 또 충격이 아직 가시지 않은 신풍제약도 있죠. 예, 그래서 신풍제약은 뭐 <clears throat> 효과 있다라는 쪽으로 막 계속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어, 결론적으로는 미끄러졌습니다. 미끄러져서 다시 지금 임상에 대한 결과를 가지고 오려면은 꽤 많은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경구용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또 있고, 정제형 네 개, 캡슐 한 개, 흡입제 한 개, 나머지 아홉 개는 주사제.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있는데, 또 이제 한국 비엔씨가 하고 있는, 에, 대만의 또 이제 경구용 치료, 치료제가 있죠. 예, 근데 중요한 거는 뭐죠? 변이에 대한 효능에 대한 부분들은 안 나와요. 어, 그래서 제가 보는 시각은 뭐 효능 있다 있다 하는데, 그건 이제 오리지널 코로나에 대한 부분이고, 변이에 대한 부분들, 예, 또 이제 약물 전달 지금 부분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요런 부분들까지 커버가 돼야 된다. 그러려면은 꽤 많은 시간이 걸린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미 검증된 약을 갖다 쓸 수밖에 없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고 영국이고 유럽이고, 어, 지금 어찌됐거나 검증된 약을 쓸 수밖에 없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군에서, 어, 또 이제 지금 투자금이 또 들어왔죠. 이날로파마라고 해서. 어, 그래서 앞으로는 지금 흡입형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크다. 아, 또 이제 이 엄중한 가운데 엄중식, 예, 감염내과 교수께서 이 렉키로나에 대한 그 참여를 했죠. 예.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 또 이제 발언이 나왔는데, 어, 결국은 이제 흡입형까지 가야 된다. 경구용이든 흡입형이든, 어, 편의성 좋은 부분들, 예, 나와줘야 된다라는 부분, 예, 굉장히 또 이슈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뭐 전혀, 어, 셀트리온 그룹에 대한, 어, 문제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아, 그래서 지금 경쟁력으로 보나, 아, 효능으로 보나 전혀 손색이 없는, 예, 셀트리온에 대한 상승세, 예, 어, 나이스하다라는 대목들, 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